제가 만약에 대학생이었다면 꼭 무조건 했을.
딸이랑 같이 활동을 해서 좀
저는 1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
지금 1년 동안 무슨 활동 하신 거예요?
맨정신의 주사, 맨주사.
내년 좀 더 활기찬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계신다니까 계속 연예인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
제가 만약에 대학생이었다면 꼭 무조건 했을 속도 공사 밴드입니다.
올해 조금 건강이 좀 안 좋아서 활동이 좀 뜸했는데요. 딸이랑 같이 활동을 해서 좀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좀 아쉬운 한 해였지만 그래도 끝은 아름답게 생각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1년 동안 무슨 활동 하신 거예요?
부산광역시에서 하는 여러 정책이나 행사나 문화나 기타 시민들이 유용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제 SNS 지인 팔로워들한테 공유를 하면서
작년에도 톡밴으로 활동했었는데 작년에는 4등을 했어가지고 오버존 시장상을 못 받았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꼭 열심히 해서 받겠다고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활동해서 2등이 됐는데 여러분도 내년에도 다 같이 함께해서 꼭 다 같이 시장상, 시장님이 주시는 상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1등? 1등 하셨다고요? <laughs> 작년에도 하시고 올해도 하시고 어떤 활동들 주로 하신 거예요?
네. 네네. 저는 블로그에 글 게재하고 또 부산광역시에서 운영하는 SNS 글들 이제 제 개인적인 SNS에 똑같이 올려서 홍보 활동도 하고 서면 트립 축제 관련해서도 얼마 전에 글 썼고 하나세안 푸드스트리트 축제.
저도 여기 갔었어요.
아, 정말요?
네, 하나세안 푸드스트리트. 서면에서.
네네네, 맞아요.
지금 이거 올리시는데 기억에 남는 순간 같은 거 있으세요?
저는 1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부산시청에서 우리 동네 인생샷이라는 프로젝트 있었거든요.
네. 몰랐어요.
<laughs> 아니, 이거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, 이게.
진짜요?
네네.
아는 사람 아는 거 아니죠?
아니요, 이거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. 아, 이거 여기에요. 여기 기장에는 장관청이라고 여기도 굉장히 느낌이 있거든요. 한국적인 감성이 느낄 수 있어요.
아니야.
아, 맞아, 맞아.
부산광역시 뉴미디어 서포터즈로서 부산광역시 앞으로도 화이팅!